이제 우린 두 장의 카드 실적을 하나로 합치는 거야.
실적은 합치고 혜택은 키우고.
힘들면 빼. 여력이 있을 땐 넣고. 어때? 마이너스 카드.
6만 원. 미친 회사라면 해볼 만한 할인 금액.
6만 원. 다들 나보다 더 미쳤어.
미친 사람들이 만든 선 넘은 카드. 로카 롯데카드.
마이너스 인생으로 살아온 지 30년. 그래서 돈 빌리는 데는 내가 선수야. 힘들면 빼. 그럼 부담이 줄어들잖아. 여력이 있을 땐 넣고. 어때? 마이너스 카드.
마이너스 통장처럼 부담 없이 넣고 빼고.
완전 돈가방이네? 제대로 선 넘어보자고.
미친 사람들이 만든 선 넘은 카드. 로카 롯데카드.
카드 실적 더하기 마이너스 카드에 선 넘은 할인 혜택까지. 좋았어.
그럼 이대로.
저걸! 이래서 나 김은수가 필요한 거야. 혜택 하나하나 놓치지 않도록 훈, 수, 투는 매니저가 있어야지.
혜택은 싹 찾아주고 필요 없는 소비는 줄여준다.
미친 사람들이 만든 선 넘은 카드. 로카 롯데카드.
베타는 이쁘긴 한데 둘을 같이 못 키워. 둘이 있으면 한 놈이 죽을 때까지 싸우거든.
함께한다면 아름다움이 두 배가 될 텐데.
더하기! 지금까진 한 장씩 따로 전월 실적을 계산했다면 이제 우린 두 장의 카드 실적을 하나로 합치는 거야.
카드론 현금 서비스도 실적으로 더해주자고.
역시 넘버.
미친 사람들이 만든 선 넘은 카드. 로카 롯데카드.
할인 혜택은 직관적이라 신중해야 돼.
3만 원은 돼야지.
그것보단 과감하게 4만 원.
사람들이 놀랄 만한 금액 5만 원.
타깃의 라이프스타일 변화와 카드별 사용액을 분석한 결과 6만 원. 미친 회사라면 해볼 만한 할인 금액.
다들 나보다 더 미쳤어.
미친 사람들이 만든 선 넘은 카드. 로카 롯데카드.
답은 나왔어. 로카.
가만히 있어보자. 로카.
제대로 선 넘어보자고.
로카.
제법인데? 로카.
와, 뭐 제대로인데?
로카.